행운을 빕니다.
아, 세 판 연속 또 걸려버렸습니다. 마음이 너무 아프네요. 지금 저에겐 토스 그냥 한 끼 간식거리일 뿐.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이제 토스 전의를 상실해버렸습니다.
광물이 없는 그건 안 돼요.
앞마당도 견제하지 않네요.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앞마당을 전의를 상실해버려서 앞마당을 견제도 못하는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자, 어, 근데 이번에는 일부러 정찰이 늦게 온 거죠? 그래서 다시 보기는 이제 제가 멘탈이 나가서 욕을 하고 한다거나 시청자분들과 싸우게 되면 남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 유튜브에 다시 보기 영상이 올라옵니다. 어, 근데 그 시청자분들 말대로 그 최적화를 맞춘 거거든요. 정찰이 늦게 왔다는 거는 그만큼 일을 더 하고 왔다는 거기 때문에 상대의 황혼우의 플레이 예상해 보겠습니다. 왜냐면은 답이 없다는 걸 알았거든요. 이제 아, 마무리는 이제 우관으로는 절대 이길 수 없다. 마무리 앞에서는 공오 포격기도 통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이제 바로 황혼우의 올인을 준비하지 않을까 생각하겠습니다. 아이고, 유튜브 구독 감사드립니다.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자, 황혼우의 플레이 예상해 보겠습니다. 아, 이제 근데 제가 멘탈을 잘 잡으면서 할 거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니, 사도를 또 돌리네요? 열로 가면은 안 만날라나?
오, 나의 여왕님. My life for king.
아니, 또 저글링 빈집에 당하려고 또 사도를 보내는데 이거 못 참죠? 바로 저글링 뛰어가서 참교육 들어가야죠.
에너지 up하고 up.
어차피 집은 여왕이 지켜줘. 아, 뭐야, 사도가 어떻게 나와? 어, 이거 나눠. 흩어져.
아, 우주관문 플레이. 어, 상대도 약간 그게 한 마리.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오케이. 아, 나쁘지 않죠. 한 마리 잡으면 이득이지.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점막이 필요합니다.
왜 이득이냐?
점막이 뭔지나?
일꾼을 잡은 게 아주 엄청난 이득이죠. 저글링 버려서 일꾼을 잡는다. 아주 이득입니다. 아, 상대 사도 세 마리나 찍었어요.
진화 완료.
그러면은 저글링 한 네 마리, 아, 여덟 마리는 있어줘야 수비가 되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저글링 가볍게 멀티 견제하러 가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사도가 벌써 두 마리가 나와서 대기 타고 있었어.
여왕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공허가 나와 있어서 무리하지 않고. 이번 판은 상대도 좀 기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인구수가 막혔습니다. 에너지. 오, 나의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그건 안 돼요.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적들이 점막 종양을 공격합니다. 여왕님 노동을 줄여주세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 up하고 power up!
자, 언제든지 사도가 올 수 있다는 생각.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 up하고 power up! 여왕이 생성되었습니다.
어? 아, 이럴 줄 알았어. 변칙수를 준비해왔네요.
인구
아, 공룡, 공룡 파열포야.
오 나의 여왕님, My life for queen.
일벌레 뭐 끝까지 도망가야죠.
가스가 부족. 아, 이걸 못 보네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아, 공룡 파열포. 근데 아직까지는 일꾼이 많이 살았어요. 괜찮아.
아, 이걸 못 보네요.
오케이, 나이스.
일벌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가스는 오 나의 여왕님. 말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 up하고 power up.
와, 근데 아예 몰랐던 거 치고는 잘 막은 게 아닌가.
에너지가 에너지 up하고 power up.
근데 일꾼의 손해가 조금 크네요. 일꾼, 일꾼이 좀 많이 죽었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인구수가 막혔습니다. 제발 대군주 좀 뽑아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대군주 어떻게 생긴지 알죠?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그래도 상대가 사도를 쓴 만큼.
대군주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 뭐야. 속업, 발업, 발업, 발업이랑 속업을 안 눌렀어. 어어어어, 다 죽여! 나쁘지 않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파수기가 많아요. 뭐야? 아, 환상이구나. 어, 나 깜짝이야. 버그인 줄 알았어. 어? 히드라 개무적 버그 걸렸나? 생각했는데 환상을, 사도로 환상을 던지네. 어, 씨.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순간 진짜 물음표 한 머리에 백 개 찍혔어요.
에너지 up하고 power up! 점막이 필요합니다. 점막이 뭔지는 알죠?
그래서 개 좋아했네. 히드라 무적 버그 걸린 줄 알고. 자, 이거.
일벌레가 미래인 거 아시죠? 무조건 지켜야 돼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진화 완료. 그건 안 돼요. 설마 확장 기지는 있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방 자나깨나 가스 조심.
아, 상대가 왠지 이번 판은 불사조를 미리 찍었을 것 같아요. 대비를 해놨을 것 같아. 바보도 아니고 미리 찍지 않았을까.
가스가 에너지 up. 진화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근데 뮤타를 어차피 상대 가스 쓰게 만드는 용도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대군주 어떻게 생긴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여왕이 생성되었습니다.
어? 안 뽑았어요? 불사조가 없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오히려 거신을 찍었어.
아, 이걸 못 보네요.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자나깨나 가스 조심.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가스는 점검이 필수. 아이고, 가스가 일벌레 죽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힘들게 넓힌 점막을 또 넓혀야 합니다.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일벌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창조적인 변이가 승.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아, 이걸 못 보네요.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미니맵 안 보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아, 이걸 못 보네요.
광물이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아, 이거 지나? 뮤탈이 너무 모자라는데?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오, 거신?
가스는 점검이 필수.
앞점멸 thank you. Nice! 오? 분광기, 아니, 집정관탄 분광기 부셔버렸어요. 나이스.
자나깨나 가스 조심.
그리고 얼른 여기 가서 멀티 부셔버리고. 야, 근데 이거 둥지탑 날라간다. 아씨. 도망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몰래 건물 쌉 가능.
일벌레가 미래인 거 아시죠? 무조건 지켜야 돼요. 미니맵 안 보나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단열천이 있어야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히드라가 부셔줄 거야.
적 공격 모르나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아, 이걸 못 보네요.
건물 어딨어? 아직 안, 아직 안 지었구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사도? 어, 사도 필요 없죠? 사도 뭐 건물 잘 부시는 것도 아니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히려 thank you. 지상을 죽여줄 수 있어서. 뮤탈의 기동성 이용해서.
아, 이걸 또 보네요.
안 싸워주죠? 내가 이걸 왜 싸워줘? 바로 부셔버리기.
적 공격 모르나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지지.